오늘 말씀은 나의 적은 누구인가 입니다. 자, 여러분, 전쟁에서, 전쟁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아마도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지 못하면 예, 내 편끼리 싸워가지고 자멸하게 예, 되어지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지 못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예, 우리가 계속 보아왔던 사람, 바로 사울왕입니다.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십삼 절에 보니까, 예, 십삼 절에 보니까 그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예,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예, 나를 대적하여. 그러니까 다윗이, 예, 다윗이 자신의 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다윗을 도와줬던 아히멜렉 제사장도 자기를 대적하는 걸로 생각을 해버려요. 그래서, 어, 그 아히멜렉 제사장과 그 모든 제사장, 예, 제사장들을 팔십오 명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아히멜렉 제사장, 제사장은 오히려 무슨 말을 하고 있냐면 십사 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이 충-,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까. <coughs> 예, 아히멜렉이 사울 왕에게 말해주는 말은 무슨, 무슨 말이냐면 그는 적이 아닙니다. 그는 적이 아니라 오히려 왕에게 충실했던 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왕의 사위이기도 하고요. 또한, 어, 왕의 호위대장, 왕, 왕을 보호해주는 그런 대장입니다. 그리고 이 왕실의 존귀한 자 아닙니까? 왜 그를 자꾸만 죽이려고 합니까? 왜 그의 적이 되어지려고 합니까? 라고 이 아히멜렉이 그 왕 앞에서 참 이렇게 말한다라고 하는 것은 목숨을 걸고 말을 하는 거겠죠. 예, 결국 이 말 때문에 더 분노를 사서 아히멜렉과 그의 제사장들, 제사장들이 다 죽게 되어지는, 예, 그렇게 되어지지만 지금 아히멜렉은 계속해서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적이 아닙니다. 다윗은 적이 아닙니다. 당신을, 당신을, 어, 섬겼던 성실한 자입니다. 당신의 사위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예, 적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울 왕을 빼놓고 나머지 요나단도 그랬죠. 예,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다윗은 무슨 악을 저질렀습니까? 라고 하면서 그 아버지에게 대드는 것들을 예, 우리가 보았고요. 또 오늘 본문에서도 왕이 그 군사들에게 가서 어, 저 제사장들을 다 죽여라 라고 하니까 이 군사들이 손을 들고 자기네들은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명령을 어겨버렸어요. 군사가, 군인이 상명하복을 한 거예요. 이게 이렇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없는데 지금 사울 왕이 하는 그 일을 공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명령이라도 예, 할 수가 없는. 그래가지고 그 군사들이 꺼려했어요. 안 했어요. 자기가 죽더라도 이 명령은 받아들이지 못하겠다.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래서 사울 왕이 어떻게 했냐면 어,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명령을 합니다. 시킵니다. 자, 근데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누굽니까? 십팔 절 중간에 보면은 에돔 사람 도엑이라고 되어 있어요. 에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도엑은 이스라엘 사람하고의 적대 관계에 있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지금 사울 왕은, 사울 왕은 자기에게 충성을 바쳤던 사람은 적으로 여겨버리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대적자, 대적의 민족이었던 그 도엑을 오히려 그 사람에게 명령을 해서 자기 제사장을, 자기 나라의 제사장을 팔십오 명을 죽이게 만든다는 거죠. 이거 완전히 적군과 아군을 예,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죽여야 될 사람을 죽이지 못하고 살려야 될 사람을 살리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끼리 싸우다가 자멸하는 가운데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는 또 그 반대적인 인물이 또 나옵니다. 누구겠어요? 바로 다윗이죠. 예, 제사장들을 도엑이 죽이러 왔다가 팔십오 명을 죽이러 왔다가 한 사람이 도망을 갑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아히멜렉의 아들, 예, 아비아달입니다. 아비아달이 도망, 도망해서 다윗에게로 가서 이 사실을 다 알리게 되어지는데, 이 도망온 아비아달, 예, 아비아달에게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이십삼 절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지금 다윗의 입장이 뭐예요?
다윗, 다윗의 입장은 도망자예요, 도망자. 그죠? 자기 처지도 좋지 않아요. 자기 상황도 좋지 않아요. 자기도 언제, 예, 언제 붙들릴 수 있는 거고 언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이 초조하고 또 육신적으로 피곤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어려우면 예, 마음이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예, 마음이 좁아져요. 그래서 누가 부탁을 해도 야, 나 못해. 내 코가 석자인데 왜 내가 니를 도와줘야 돼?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한다고요. 이게 속이 좁아지면, 속이 좁아지면 남들의 도움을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코가 석자인 이 다윗은요, 예, 도망온 그 아비아달과 운명 공동체로 여깁니다. 그리고 자기도 힘든데 더 힘든 이 아비아달을 야, 너 나하고 같이 있어라. 내가 너 보호해 줄게 라고 하면서 그를 지켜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적이 누군지 아군이 누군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아비아달은 훌륭한 제사장이 되어지죠. 다윗의 보좌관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적이 누군지 아군이 누군지를 구분할 수 있는 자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적이 누구, 무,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의 적이 누구입니까? 알아야 된다니까 왜 또 가만히 계세요? 예, 여러분들의 적이 누구예요? 여러분들 이걸 고민해 봐야 돼요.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말 한마디 섭섭하게 했다고 내 마음 상하게 한 그 사람이 내 적입니까? 아유, 나 저 사람 때문에 마음 상했어. 그 사람이 내 적이에요? 그 성도가 내 적이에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했다고 아, 저 사람이 그 성도가 적이에요? 아니에요. 그 성도는 내 적이 아닌 거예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그 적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해서, 예, 마귀의 계략을 대적하라라고. 그럼 누가 대적이라는 거예요? 마귀잖아요. 결국 그 사람의 말, 말로 인해서 그 사람의 말을 가지고 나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려고, 만들고 나를 믿음에서 떨어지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 그 사람을 붙들고 있는 마귀잖아요. 근데 왜 그 사람을 미워하고 그 사람과 싸우려고 하냐 이거죠. 왜 그 사람을 미워하려고 하느냐 이거죠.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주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 용납하라, 서로 섬기라, 서로 사랑하라 그 명령을 주셨지 미워하라는 말을 하신 적이 없어요.
우리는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을 쫓아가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그죠? 그렇다면 저 사람을 통해서 마귀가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나를 넘어지게 만들려고 나의, 내 마음 안에 미움을 집어넣으려고 하고 저 사람과 적대관계가 되어져서 싸우게 만들려고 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선포하며 나가야 되는 거죠. 마귀야, 너는 나로 하여금 미움을 집어넣으려고 하지만 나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갈 거야. 나는 저 영혼을 사랑할 거야. 난 저 영혼을 용서할 거야. 나는 저 영혼을 용납할 거야. 난 저 영혼을 섬길 거야. 라고 선포하면서 주님의 옳은 말씀을 쫓아가며 정말 그 영혼을, 그 영혼과 관계가 깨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돈독해져 나갈 수 있도록 정말 다윗이 이 아비아달을 받아들이고 야, 내가 너 보호해줄게 라고 지코, 지코가 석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보호해 주려고 하는 그런 공동 운명체, 우리가 바로 성도 아닙니까? 주문진 성결교회라고 하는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모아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서로 예수 그리스도로 접착제가 되어져서 붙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나도 말 실수할 수 있고 저 사람도 실수할 수 있고 나도 행동 잘못할 수 있고 저 사람도 행동 잘못할 수 있을 때 그때 무조건 싸우고 다투고 적도 아닌데 주님께서 우리로 한 아군으로 만들어주시고 한 공동체로 만들어주시고 그래서 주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라고 이렇게 모아주셨는데 자꾸만 우리는 적을 구분을 못해요. 그 적은 우리를 틈타서 우리를 자꾸만 믿음에서 떨어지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 그 마귀인데도 자꾸만 사람을 미워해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습 안에 사울의 모습이 있음을 봅니다. 적을 구분해야 됩니다. 아군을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군은 내게 힘들게 할지라도 서로 보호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서로 용납하고 용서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적은 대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귀의 관계를 대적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 영적인 눈을 뜨고 나의 대적이 누군지를 정확하게 우리가 구분하여서 이 신앙의 삶을 우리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우리 승리하는 우리 주문진교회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아멘. 예, 우리를 깨뜨리려고 하고 있는 것은 사람이 아니에요.
예, 그 사람을 이용해서 예, 우리를 깨뜨리려고 하고 있는 것은 마귀입니다. 그러니까 예, 주님의 말씀에, 예, 주님의 말씀으로 선포하면서 대적하십시오. 그 관계를 주님의 말씀으로 어, 선포하면서 이기십시오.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광야 사십 일 금식 후에 그 세 번의 마귀의 그 관계에 대하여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쫓아감을 통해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우리도 바로 그래야 되는 것이죠.